아플 수도 있긴 한데 진짜 별로 안 아파하시긴 해요.
그 다음 날이나 이제 다니실 때는 그냥 일상생활은 모두 다 가능하다고.
음.
당일도 수술 직후가 제일 좀 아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음.
신나리입니다.
어, 얼마 전에 상담을 하다 보니 환자분이 선생님 진짜 아픈, 안 아픈 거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막 대놓고 거짓말이나 사기를 잘 못 치니 아플 수도 있긴 한데 진짜 별로 안 아파하시긴 해요. 대부분 안 아파하시긴 해요. 근데 환자분 말, 어, 제가 막 검색하다 보니 제가 정말 걱정스러운 건 너무 다들 아프다는 후기가 있어서 무서워서 못 오다가 지금 고민하고 왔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음순수술 통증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어떻게 말씀해 주세요? 아, 거의 마지막 질문 중에 하나 있긴 하잖아요. 통증.
어, 아픈지.
아.
저는 그래도 아프다고 얘기해줘요. 안, 절개를 했는데 얼마나 안 아플 수가 있겠냐고.
아. 음. 음.
아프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거짓말이라고.
음. 음.
근데 아프기는 한데 내가 거기에 수술했을 때 너무 아플 거라고 상상하면 그것보다는 훨씬 안 아프고, 그 다음 날이나 이제 다니실 때는 그냥 일상생활은 모두 다 가능하다고.
음. 음. 음.
당일도 수술 직후가 제일 좀 아픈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근데 진통제랑 이런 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마취 깨고 집에 가실 때는 아파서 이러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저, 아, 맞아요.
그냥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하고 가시잖아요.
그래서 어, 저분이 누구였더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냥 이렇게 다 잘 가시거든요.
아.
그러면 그럼 보호자가 있어야 되지 않냐고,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냐고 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
음, 혼자 되냐. 음. 음.
근데 대중교통은 내 지방까지 대중교통 잘 이용해서 가시고, 뭐 하다 비행기 타시고 가시는 분도 있고, 뭐 기차 타시는 분도 있고, 버스 타시는 분도 있고, 어, 대부분은 혼자 오시는 경우가 제일 많잖아요.
음. 비행기 타시는 분들도 있죠. 음. 음. 네.
그래서 혼자서도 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동하실 수 있긴 한데, 근데 뭔가 좀 따끔따끔하겠죠?
어, 저는 그래서, 어, 요렇게 설명도 드리고, 이제 그렇게 잘, 그, 안 와닿잖아요.
네, 그 정도?
그럼 이제 설명을 드려요. 왜 치과에서 마취 풀리면은 그 느낌 있죠. 네, 치과 치료로 왕창 했는데 이제 마취가 풀렸어.
음,
근데 그 약간 얼얼함과 통증이 있는 정도가 당일에 있을 수 있고, 다음날에 좀 부으니까 좀 불편하실 수도 있다. 이제 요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분이 딱 그러셨어요. 근데 원장님, 다른 사람 후기 중에 막 뭐 다른 데 막 인터넷 검색하다 보면 왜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제가 이제 얘기하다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우선은 어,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단계별로 뭐 여러 단계의 수술을 해도 대부분은 그냥 진짜 다 비슷하게 가시는데, 우선 단계가 좀 차이가 있지 않았을까. 네.
음,
예를 들어 뭐 정말 많이 늘어나서 여기저기를 다 수술해야 되는 경우였지 않았을까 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뭐 물론 제가 수술하고 그 질문했던 분은 정말 늘어난 게 많지가 않아서 이런 경우는 진짜 안 아플 거예요 하고 그냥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어, 그래서 그러지 않았을까. 그리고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수술 방법에 따라 조금 통증이 있을 수도 있는 방법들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거를 보는데 이제 보통 뭐 후기를 올리시는 분들이 나는 무슨 수술로 어떻게 했고 어느 병원에서 어떻게 했는데 이게 아니라 나 소음순 수술했는데 아팠어요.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이렇게 아픈 거 맞나요? 뭐 이렇게 하시니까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 차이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정말로 저는 수술하고 처음 오셨을 때 항상 여쭤보거든요.
많이 아팠냐고.
많이 아프셨어요?
어,
그러면은 이제 대부분은 많이 안 아팠어요. 근데 많이 아팠어요 하는 분이 가끔 있는데, 그런 분은 가끔 이벤트가 뭔가 있었어. 네, 뭐 약간 피가 나셨다거나, 그래서 이제 막 그거를 꾹 참고 내가 뭔가 혼자 해결을 해야겠다.
음, 음.
아니면 너무 수술 범위가 컸는데 왜 쌍꺼풀도 수술하면 막 여기 이만해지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거기도 되게 많이 붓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응, 응, 붓기가. 음.
그럼 많이 보면 불편하게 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원장님 저는 일주일 동안 집에서 가만히 누워서 못 움직이게 있었어요. 이런 분은 아직 못 봤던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런 분 없죠.
네. 그래서 만약에 소음순 수술을 아, 나 진짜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플까봐 고민이다. 그러면 저희 병원에서는 솔직히 아, 이거를 뭐 우리 병원 자랑을 하고 막 내가, 내가 안 아프게 해줄 수 있어 이렇게 자랑할 수는 없지만, 근데 저희는 그냥 편하게 다 수술 받으시니 우선은 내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진짜 통증에 대해서도 한번 상의를 좀 해보시고 수술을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다른데 막 수술한 것처럼 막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은 없었어가지고, 그죠? 어.
그쵸.
자, 지금까지 소음순 수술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나리입니다. 감사합니다.